안녕하세요. 악마의 천사TV의 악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캐릭터, 제 캐릭터죠? 제 캐릭터가 아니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만 이건 제 캐릭터 맞습니다. 이번에 제가 지난번 영상에 제가 꼭 봐주세요. 그 영상입니다. 그 영상에 말했던 그 캐릭터, 제 캐릭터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천악님 캐릭터, 천귀님 캐릭터, 여기서 악천사 여자 캐릭터, 악천사 남자 캐릭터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짧은 영상이 될 줄 몰랐네. 오늘 분량 51분도 안 됐다. 어떡하지? 분량을 채워야 해. 그러면 잠깐만요. 네, 여기 있잖아요. 제 채널 설정. 이 뒷배경을 바꾸고 싶은데 크기 때문에 제가 못 바꾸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추천 하나만 해주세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5개의 캐릭터 중 다 들어가고는 싶은데 이게 될까? 제가 일단 해보고 이게 되면은 해보겠습니다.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되면 여러분들. 아, 크기 때문에 제가 못하고 있는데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악마의 천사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